노동조합은 지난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이박 삼 일 동안 양재동 현대기아차 본사에서 일 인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지부 지회 상집 간부들이 참여한 이번 투쟁은 십칠 년 임투 승리와 상여금 통상임금과 비정규직 불법 파견 등의 문제를 해결하고 재벌 총수의 불법 경영 승계를 규탄하기 위해 준비됐습니다. 김태우 수석부 지부장은 상여금 통상임금을 반드시 쟁취해야 한다며 정몽구 회장에게 법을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지부 지회 상집 간부들은 이른 아침부터 피켓을 들고 현대기아차 본사 앞에서 임직원과 시민들에게 선전전을 진행했습니다. 노동조합은 상여금 통상임금, 불법 파견, 비정규직 문제 등 기아차 내부의 현안과 함께 노동시간 단축을 통한 신규 고용, 불법적인 경영 승계, 노조 불법 개입 등 사회적인 문제의 해결을 요구했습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에 발대식을 가진 이십사 시간 길거리 실천단은 엘이디 차량을 이용해 이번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길거리 실천단은 본사가 있는 양재동과 총수 자택이 있는 한남동, 청와대, 광화문, 국회의사당 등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며 노동조합의 요구를 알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휴무 기간에도 불구하고 일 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는 것은 일칠 임투에서 상여금, 통상임금 문제를 반드시 매듭 짓겠다는 의지를 갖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올해 십칠 년 임투가 조기에 마무리되고 그 속에 현장 조합원의 염원인 상여금 통상임금이 백 퍼센트 쟁취될 수 있도록 그 길에 투쟁 현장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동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투쟁!